안녕하세요. 차쌈티비 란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 모델 Y tinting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먼저 모델 Y에 썬팅을 해야 되는지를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이 부분은 프라이버시와 열차단 두 가지 부분을 고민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먼저 썬팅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외부에서 실내가 안 보이게 하기 위함이죠. 따라서 밖에서 실내가 보여도 관계가 없으신 분들은 썬팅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열차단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전기차는 에어컨 가동 시 많은 배터리가 소모되게 됩니다. 에어컨을 더 낮은 온도로 더 강하게 틀수록 돈을 길에 더 뿌리고 다니게 되는 개념이고요. 아시겠지만 모델 Y는 루프가 전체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유리를 통해서 실내로 더 많은 빛과 열이 침투하는 것은 피할 수가 없고, 이로 인해서 운전자는 정수리의 열감과 높은 실내 온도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문제 해결을 위해 열차단 썬팅을 하는 것인데요. 테슬라 순정 루프의 경우 이십 퍼센트 농도로 기본 틴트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건 열차단과는 별개의 개념인 가시광선 투과율이고요. 이것을 열차단 개념으로 좀 더 넓혀본다면 모델 Y 루프 유리의 총 태양에너지 차단율 티에스이알은 사십팔 퍼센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모델 Y 루프 썬팅은 개방감의 유지를 위해서는 이십 퍼센트보다는 밝은 걸로, 티에스이알은 사십팔 퍼센트보다는 높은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겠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농도 십오 퍼센트의 티에스이알이 사십팔 퍼센트보다도 낮은 제품으로 루프 썬팅을 하시는 건 루프만 더 어두워지고 추가적인 열차단 효과는 일도 느낄 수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그냥 돈을 버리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지양하시면 좋겠고요. 자, 이러한 이유로 루프의 개방감을 유지하면서 열 차단을 통한 전력 절약까지 얻을 수 있는 네고킹 차쌈 썬팅 블랙박스 패키지를 준비한 것이고요. 높은 티에스이알 제품으로 힘들게 네고한 전국 최저가 수준의 패키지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리드리면 프라이버시와 열차단에 관심이 없으시면 틴팅은 할 필요가 없다. 두 번째는 루프의 개방감을 지키려면 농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필름을 사용하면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열차단을 위해서는 최소 티에스이알 사십팔 퍼센트 이상의 필름을 부착하면 순정 대비 열차단 효과를 느낄 수 있다 정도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쌈티비 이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